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정부 전작권 전환하면 미 청구서 감당할 수 있나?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일 조선일보 최우석 미래기획부장의 스토리입니다. 국방부는 십일일 한미일 삼국이 제주도 남방 공해상에서 공중훈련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훈련에는 미국 비 오십이 에이치 전략 폭격기와 우리 공군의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일본 에프 투 전투기가 참여했습니다. 이천육 년 워싱턴 특파원 시절 전시작전 통제권 현안이 한미 간 주요 관심사였습니다. 당시 미 국방부 한국과장 마이클 피네건 중령과 가깝게 지냈습니다. 부인이 한국인이어서 한국에 대한 애착이 상당히 컸던 사람입니다. 어느 날 저녁 버지니아 애넌데일의 한식당에서 단둘이 식사를 했습니다. 그는 노무현 정부가 들어선 이후 한국이 전작권을 달라고 할 줄 알고 일 년간 치밀하게 준비했다고 합니다. 총괄은 리처드 롤리스 당시 국방부 부차관이 맡았고 조지 부시 당시 미 대통령에게도 보고했다고 합니다. 피네건은 한국이 달라고 하자마자 미국은 당장 전작권을 가져가라 고 던졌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별도 청구서를 내밀었습니다. 전작권을 운용하는 당사자가 지불해야 할 비용들이었습니다. 북한을 이십사 시간 들여다보는 첫째, 인공위성 비용, 둘째, 통신 감청 비용, 셋째, 기타 군사 동향 파악, 넷째, 전력자산 운용 비용 등. 그가 언급한 구독 비용은 가히 천문학적입니다.
한국이 매년 방위비 백억 달러를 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주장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똑같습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에서 미 국방부 차관에 임명된 엘브리지 콜비는 지난해 본지가 주최한 아시안 리더십 컨퍼런스에서 기자와 만나 주한미군을 유연하게 운영해야 하는 시대가 왔다고 하면서 이제 주한미군의 존재 명분은 중국 억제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핵우산 아래 한국은 북한을 충분히 억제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런 인식을 가진 콜비 차관은 한국 방어면 묶여있는 현재 주한미군 역할을 어떻게 하든 바꿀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역시 가장 적은 돈으로 중국을 억제해야 하기 때문에 나온 방안입니다. 트럼프 일기 행정부 때 미군 장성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는 미군이 한국에서 철수하지 않을 거라고 장담했습니다. 그렇다면 트럼프 정부에서 미군 철수는 없겠지만 유연한 순환 배치는 관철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비용 절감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재명 정부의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은 십삼 일 전작권 전환에 대해서 장기적 현안이라고 하면서 진행되지 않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제 한국에서 미군 주둔은 북한 김정은 정권이 아니고 호시탐탐 한국을 노리는 중국 시진핑 정권 때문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것이 미국의 한국 배치 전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